네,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5절에서 14절입니다. 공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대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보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우와 께 기도하리라 하메 아멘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기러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고 거기서 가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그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을 두려워하여 아멘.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와께 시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아멘. 사무엘이 전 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바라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멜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불셋 사람을 따라 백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멜 사무엘이 돌을 치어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베레셀이라 하니라. 아멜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며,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 그 사방 지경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 아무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잘하시기 바랍니다.